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헌입니다. 아, 여기는 진주 지역에 있는 하우스 겨울고추입니다. 어, 품종은 오이맛고추라고 이래 길쭉길쭉하고 크고 좋은 고추입니다. 예, 그런데, 어, 지금 여기 하우스에는 천장에 이불이 덮이는 밀양식 하우스, 이게 한 동에, 예, 양이 크다. 예, 이렇게. 어, 이게 하우스 동 크기가 몇 평이? 구백 평이야? 오백 평이야? 어, 이게 그 오백 평이면 이렇게 아주 잘 자라 있는데, 예, 여기에서 흙골의 지금 이식값이 수분 삼십육 점 육 퍼센트의 이시가 이 점 오, 온도, 어, 십삼 도가 나옵니다. 이식값이 아주 정확하다. 그러면, 어, 고추 그 두둑에, 두둑의 이식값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서는 고추가 잘 나올 수밖에 없는 이식값을, 어, 측정이 되어 있다는 거죠. 일 점 구구, 어, 수분 삼, 어, 저, 표면 이시가, 어, 일 점 구구, 어, 그리고 이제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 그 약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내려간 위치. 수분 삼십, 어, 저, 어, 수분 삼십육 점 일 퍼센트의 이시가 일 점 칠이, 예, 그리고 조금 더 내려가서, 어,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깊이에서 이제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그 수분 삼십칠 점 오 퍼센트의 이시가 일 점 오. 지금 현재 이 농가에서는, 어, 정확하게 잘 맞은 것처럼 보이지만은 비료가 조금 부족하다. 비료 더 줘야 된다. 비료가 부족한데, 어, 여기 마디에서 보면, 어, 처음에 절간이 길어졌다. 그러다가 여기에서 한번 순머지 비슷하게 절간이 좁아졌다가 다시 늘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비료가 부족해서 현상이 일어나는 거다. 마디가 정확하게 짝짝 가야 되는데 중간에서 순머지 비슷하게 일어나는 거, 여기에서 고추도 길이가 짧고 꼬그러지고 그런 현상에서 지금 풀리고 있는 실정이라는 거죠. 그러면 비료가 부족해서 병이 생겨있다. 그 잿빛 곰팡이 생긴데 잿빛 곰팡이는 엽액에 의한 아미노산 단백질에 생기는 거다. 그래서 여기에서, 어, 잿빛 곰팡이가 생긴 거 탄저병이라고 약을 쓸 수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탄저병이 아니고 잿빛 곰팡이라는 거예요. 그럼 이 병을 막으려면 아침에 조조가온을 하지 말고 이불을, 어, 아침에 온도를 낮추고 이불을 늦게 벗기라. 해가 완전히 폈을 때 이불을 벗겨버리면 안에 안개가 껴서 물이 결로 현상이 일어나서 잎에다가 물을 만들어가 씻어내라는 거죠. 그래버리면 병을 막을 수 있다. 그래서, 어, 여기에서, 어, 이식값에서, 이식값에서, 어, 일 점 오에서 뭐 이, 어, 이, 일 점 구 정도에 재배되기 때문에, 어, 절간이 늘어집니다. 그 요것보다도 이 씨값을 더 올리면 병을 막을 수 있다. 병을. 어, 그래서 비료를 더 줘라. 그리고, 어, 고추 무게를 더 늘리려고 하면 비료 더 줘야 된다. 그런데 여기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어, 고추가 너무나 잘 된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이게 그 절간이 길어지고 있다. 그 비료가 부족해서 절간이 길어진다. 그 수분량은 아주 잘 맞추고 있다. 삼십, 에, 뭐, 오 퍼센트대 전후로 재배, 재배되기 때문에. 그래서 요 마디에 보면 절간이 붙어 있다. 그러나, 어, 잘한 것처럼 보이지만은 이 씨값이 부족하다. 에, 어, 이 내용들이, 에, 고추가 길고 길이는 기나, 어, 자칫 잘못하면 이거보다 이 씨값이 낮으면 고추 끝마름이 생긴다. 칼슘 결핍이라는 게 그, 그것들이 생기는 게 봄에나 우리가 잘못돼서 생기는 게 간간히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본도가 너무 높게 올라간다는 거죠. 여본도. 여본도가 삼십 도, 삼십이 도 이하를 낮추는 게 좋겠고, 그러면 천장에 우리가 커튼을 가지고 잘 활용하면 되겠다. 그래서 지금 현재라면, 어, 참 좋은 거 맞으나, 어, 비료가 부족하다. 이식값이. 그래서 여기에도 비료를 더 줘라. 더 주고, 어, 하면 요거보다도 절간이 더 좁아진다. 좁아지고, 어, 지금 여기에도 보면 심줄이 노란기가 많기 때문에 가리가 많다. 에, 질소를 더 줘라. 그 지금, 어, 질병이 온다고 약을 쓰고 있는데 이, 이거 약을 쓴다고 해서 또 다음 병이 안 오느냐, 또 온다는 거죠. 또 온다. 예, 그리고 여기도 보면 잎이 약간 얼룩기가 있다. 얼룩, 얼룩해진다는 거는 가리 가다다는 거죠. 가리 가다 고온열상의 생장점에 세포가 파괴되는 것도 일부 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오는 병들은 잿빛 곰팡이류다. 그 잿빛 곰팡이류는, 어, 여백에서 물방울이 떨어져서 생기는 병이다. 탄저병하고 무관하다는 거죠. 그래서, 어, 맹물을 뿌리려 그러면 스프링클러가 불편한데 겨울에는, 어, 온도 편차가 심하기 때문에 아침에 이불을 해가 만디 뜨고 나서 하우스 온도를 낮추고 이불을 벗겨서 갑자기 온도가 올라가면 안개가 낀다. 그 안개 결로 현상으로서 여백을 씻어라. 예, 그리고 지금, 어, 고추가, 어, 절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비료가 부족해서 길어지고 있다. 그러나, 어, 길어진다고 해서 전체의 농사 잘 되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보다도 이식값을, 어, 영 점 오 정도를 더 올리는 게 제일 좋겠다. 그럼, 어, 일 점 오라면 이 점 사 정도까지 맞추는 게 제일 좋겠다. 겨울에 맥시멈은 이 점 칠이 제일 좋은 방법이다. 그러나, 어, 지금 일 점 오를 재배하기 때문에 일반 농가들보다는, 어, 일 점 구에서 일 점 오까지 재배하기 때문에 좋게 보이는 건 맞다. 그러나 전반적으로는 부족하고 키가 많이 웃자라게 돼 있다. 그리고 고추 한 알 한 알 무게가 적게 나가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고추 끝이 가늘다. 그리고 이거보다 더 작아지면 또 문제가 생기겠죠. 그러나 요렇게, 어, 지금, 어, 휘어진 거라든지, 에, 불량과, 어, 유리 그 마디가 비료가 부족했을 때 여기 생긴다. 요 꼬부러진 거, 여기, 여기 꼬부러진 거.
요, 여기에서 생겼다는 거예요. 여기. 요런, 요런 위치에서, 어, 마디가 절간이 좁아질 때, 에, 고추가, 어, 어, 꽈리 고추처럼, 어, 오그러지거나 비틀어지는, 어, 요런 과가 생긴다는 거예요. 요런, 요런 과가 생긴다. 에, 그래서, 어, 이 시값이 너무 낮을 때, 에, 에, 생기는, 어, 장애 요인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 그런 부분은, 어, 우리가 그, 어, 질소 부족에서 생기는 병이다. 그래서 여기는, 어, 백 평당, 어, 삼 내지 오 킬로그램를, 어, 요소를, 어, 간주해 주면 되겠다. 그러나 더 약하다면, 어, 골드 칼라 백 평당, 어, 일 리터에 설탕 삼 킬로그램에 요소 삼 킬로그램, 삼 내지 오 킬로그램 주면 되겠다. 그래서, 어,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어, 가리 가다가 진행되고 있다. 그래서 앞으로, 어, 복합비료나 가리를 사용하는 게 좋겠다. 그렇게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엽면 시비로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어, 골드 그린, 어, 물 오백에 일 점 오 리터에 설탕 삼 킬로그램, 어, 거기다가, 어, 전착제를 조금 엮어 쓰면, 한 약하게 한 반 정도 엮어 쓰면, 어, 설탕에 흔적이 없다. 어, 그리고 자세히 보면 이렇게 얼룩얼룩한 잎이 생기기 때문에, 에, 가리를, 어, 줄여야 되겠다. 어, 그렇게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진주 지역에 있는 겨울 하우스 고추, 오이맛 고추, 그 우리가 그, 어, 겨울에 그 생고추로 많이 먹는 그 요리에서 쓰는 고추인데, 에, 이 품질과, 아, 생산량에 대한, 어, 부분이었습니다. 황금알농법 대표, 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어, 육일 오후녁에, 에, 지금 보면, 어, 두 시 사십칠 분 정도, 어, 돼가는 시점입니다. 예, 감사합니다.